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이제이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 실황 플레이 계속해서 찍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네, 저번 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 매우 뜬금없고 기, 매우 긴박한, <laughs> 긴박한 상태입니다. 바로 저, 저의 눈앞에 드래곤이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된 이상 잡도록 하죠. 갑시다. 돌격! 돌격했는데 내려와 이 새끼야. 어, 너 지금 감히 이 님을 지금, 어? 이 새끼야 지금. 이 새끼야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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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어? 내가 널 때려 눕혀주지. 오, 깜짝아. 오, 방어. 막어, 막어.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미안해요. 미안해. 나래서 미안해요. 나래서 미안해요. 나래서 미안해요. 나 죽어. 내가 죽는다고요. 내가 죽는다고요. 어, 어, 어. 저렇게 뭐, 어. 한 손무기 이거 쓰고, 그리고 화염 저항 이거 쓰고, 회복 하나, 둘, 셋 쓰고, 넷. 이건 너무 작다. 이거 하고 견갑방어구 십 초간 진 거야? 겨우? 아, 육십 초간이네. 아, 깜짝아. 그리고 이거 쓸까? 화염 폭풍? 이거 지금 쓰면 될 수 있나? 일단, 일단 가봐. 어머야! 라디아 어디 갔어? 라디아! 지원, 지원! 메이데이, 메이데이! 음에 씨발. 여기서 물품 사용하기 하고, 오, 깜짝아. 씨, 뭐야? 어, 뭐야? 왜 안 써져? 안 써지는데? 아, 모으는 거구나. 어머, 씨발아, 뭐야? 나 지금 방금 그게 뭔지도 몰랐는데? 뭐야, 나 지금 이거 그냥 죽겠다. 뭐 세이브 해놔서 그렇게 딱히 상관없겠지만. 와, 씨발아 새끼야. 내가 마지막 발악이, 발악이란 게 뭔지 보여주마, 이 새끼야. 야, 마지막 발악! 앙! 아, 어, 어, 어. 처참하다.
음에야! 이렇게 된 이상 방법은 하나밖에 없군요. 네, 여러분이 모두 생각하듯이, 생각하고 계시듯이, 네, 저의 목표는, 아니, 아니, 저의 목표란다. 지금 이렇게 된 이상 우리들의 이제 할 수 있는 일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냅다 튀는 거야! 아, 근데 스테, 스태미너가, 잠깐만, 일단 맵을 보자. 맵을 봐서 여기를 일자로, 오케이, 일자로 가면 되나? 근데 길이 없는 것 같다. 왜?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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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없는 것 같다? 길이 없는 것 같다? 그치, 그치. 라디아 어디 갔어? 라디아! 라디, 라디아 어디 갔니? 마법. 선풍의 질주 하고. 나 지금 망한 것 같은데 이거? 나 이거 망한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떡하면 좋죠? 나 지금 여기 어디야? 여기, 이건, 여긴 어디야? 안 누구? 아, 태복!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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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몸에 씨발. 뭐 살아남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아, 뜨거. 괜찮아, 괜찮아. 음의 씨부로 벌써 여기까지 왔어. 이거 어떻게 없느냐 이거. 아, 그래, 워프를 하자. 워프. 워, 워프. 일단 저기 가까이 있어 워프를 못한대. 이거 어떡해. 이거 망했어. 이거 어떡해. 쟤를 어떻게 잡을 수도 없고 저거를 잡으려고 나대다가 나 지금 완전 죽었는데 이거를. 여기서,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어야 됐어. 이거를 <laughs> 여기서 이렇게 가, 이렇게 갔으니 여기 왜, 여기 왜 드래곤, 여기 왜 드래곤이 있어 여기서. 여기에 왜. 되게 뜬금없네 되게 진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일단 여기로 쭉 내려와가지고 여기까지 갑시다 일단은. 그럴 수밖에 없겠어. 드래곤을 따돌릴 수도 없고 이거. 나 지금 체력도 다 됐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를. 일단은 일단 뛰어. 물속에 있으면 없어지지 않을까? <laughs> 물속에 숨는 게 안 될 것 같긴 하다. 제가 왜 저기 있냐. 와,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짱나네 되게.
뒤에 있겠지? 뒤에 없나? 오! 없어졌다! 살았다. 쟤 뭐야, 쟤, 저, 아, 씨. 아, 쟤 뭐야. 어우, 진짜. 네, 여기로 갑시다. 쟤, 아우. 쟤 내가 언젠간 쟤 때려 부순다, 내가 쟤, 쟤. <laughs> 지- 일단 지금은, 일단 퀘스트도 깨야 되고 해가지고, 일단 전략상 좀 후퇴를 하긴 했는데, 아, 쟤는 내가 언젠가 내가 때려 부순다, 쟤가, 내, 내가. 어휴. 라디아도 뭐하고 있었냐, 근데? 싸우고 있었어? 아까 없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일단은 이 뒤쪽에 있는 길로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드래곤 잡으려고 모처럼 지금 파트도 새로 끊고 지금 새로 잡았는데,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이래서는야. 이쪽 맞나? 아, 반대네. 뒤에 뭐 있다. 서런검인가? 아니네. 뭔가 방금 쫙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이쪽으로 쭉 가서 쭉 가서 쭉. 네, 이번 길도 되게 길 것 같네요. 뒤에 몬스터 있네. 몬스터 있네요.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그거 봐. 없어졌다. 음, 여기 가는 길에 또 드래곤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우, 나 지금, 어우, 드래곤이 뜬금없이 왜 나와가지고 나 지금 트라우마 생길 것 같다, 또. 이런 일이 트라우마가 될 것 같아. 아니면 저게 이벤트였나, 그냥? 원래 저런 일이 일어나는 그냥, 원래 그런 거임 평범한 이벤트였나? 아니면은, 난 아까 전에 일어난 저게 지금 이벤트인지 아니면은 내가 우연히 만나게 된 건지 모르겠어, 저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포켓몬스터에서 뭐 우연히 그 풀숲에 들어갔더니 갑자기 아주 웅장한 비지엠이 울리면서 막 뭐 파이어라든가 뭐 썬더라든가 프리저라든가 그런 전설의 포켓몬이 확 튀어나온다든가. 나 지금 그런 느낌이야 되게. 우연히 저런 놈이 튀어나와가지고 제대로 뭐 잡지도 못하고 지금. 어우 진짜. 하, 언젠간 내가 잡는다 쟤. 내가 마스터볼 안에다가 저걸 끼워 넣어버리겠어 저걸. <clears throat> 난 이제 이런 그림자만 보면은 되게 움찔움찔해 되게.
이 길 따라가면 되는 거 맞겠지? <clears throat> 흐... 라디아 따라가고 있나? 라디아 얘는 왜 없어졌다 있었다 해? 있다가 없다 해, 라디아는. 이건 뭐지? 공격하는 거 아니네. 깜짝아. 이쪽으로 쭉 가서 쭉 가서 쭉 가서. 오케이 오케이. 얘 뭐해? 얘 뭐야? 오, 얘 무서워. 얘 뭐야? 얘 눈깔, 얘, 얘 눈이 왜 이래 이상해 얘. 오, 얘 뭐야? 얘 무서워. 어, 무서워. 얘 뭔지 모르겠지만 무서워. 얘 근처에 마을이 있나? 사람들이 있네.
I'm on my way to Windhelm to join up with the Stormcloaks.
농부네. <laughs> 쟤, 얘 뭐야? 얘는 얘 뭐야? 얘 할머, 얘 할머니 뭐야? 얘 할, 할머니 뭐 하세요? 아, 여기보다는 이쪽 길로 가는 게 빠르겠다. 아, 내가 아직 초보라 가지고 혼자서 드래곤을 못, 못 잡는 건가? 아까 전에 그 헬리였나? 걔랑 있을 때는 드래곤 되게 빨리 잡아지던데. 이건 뭐지? 딱 봐도 뭐 드래곤에, 드래곤에 관련될 것 같은 그런, 그런 마을이다. 여기는 가는 길이네. 드래곤 브리, 브리지?
If you're looking for a room, you want the Four Shields.
음, 여기에는 뭔가 도구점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여긴가? 여긴 여관 같은데. 여관인가? 무기점인가?
Citizen? Citizen?
<laughs> 대화를 걸었는데 무슨 일이지가 뭐야. 여긴 그냥 평범한 집 같네. 뭐지? 도구점인 줄 알고 들어왔더니.
I'm fairly certain you wandered into the wrong building.
네, 헷갈려가지고 다른 건물 들어왔어요. 네, 죄송합니다. 어우, 어우, 죄송합니다. 지금 <laughs> 내가 엔피씨한테서 이렇게 상황을 이렇게 이해를 잘 될지는 몰랐는데.
Where is that lazy man?
내가 어찌 알겠노. 음, 여기 일하고 있는데 게으름뱅이?
Seen some mean-spirited folk pass through lately.
I was rid of those sorts when I left Markarth.
여긴가? For, 이거 지금 뻑이라고 적혀 있는 거야? For, 포리세이버, 뭐라고 적혀 있는 건지 모르겠네. 여기가 여관인가? 음, 아, 여기가 여관이네요. 네, 그러네요. 음,
I've got your back.
헤어질 때가 아니고 교환할 물건들 안 되네.
You lead, I'll follow.
오케이. 너 아까 전에 나 드래곤 잡을 때 있었어, 근데? 없던 것 같은데, 내 기억상으로는. 내가 라디아 라디아 불렀는데 없었던 것 같은데.
Welcome, traveler. Mind yourself in our town.
아, 예. 이 마을에도 뭔가 있긴 있는 것 같다. 내 기분 탓일지는 모르겠지만. 네, 갑시다. 오, 깜짝아. 또 뭐야? 라디아 어디 갔어? 라디아! 나 무서워! 산적인가? 뭐지? 왜 이렇게 비지엠이 웅장하지? 여기 또 드래곤 나오는 거 아니겠지? 나 무서워, 라디아. 라디아 있어? 라, 라디아? 라디, 라디아 어디 갔어? 저기 라디아? <laughs> 라, 라디아? 나 지금 무서워. 저 저장. 새로 저장. <laughs> 라, 라디아, 나 지금 무섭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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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있지? 내 뒤는 맡겨달라고 했잖아. 말이네. 아, 타고 있네. <laughs> 몰래 뺏어 타려고 했는데 타고 있네, 사람이. 여! 이어! 이어! 귀족. 얘한테 말 걸면은, 뭐, 말 걸지 마라, 천민, 뭐 이럴까? 여! 여, 여! 이보쇼. 말 좀 겁시다.
I have nothing to say to you. Now move along, or I'll order my guards to attack.
<laughs> 맞네. 말 걸지 말라고 그러네. 네, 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아까 전에 그 웅중한, 되게 웅장? 웅장한 비지엠 뭐였지? 순간적으로 여기도 드래곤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되게 쫄았네. 네, 아래쪽이네요. 가도록 하죠. 후... 여긴가? 여기서 파티를 한다고? 아, 여기 성이, 성이 또 있네. 난 또 여기서 하는 줄 알았네. <laughs> 여기서 파티를. 여기, 여기겠죠? 네.
오케이. 여.
If you've come to Solitude to join the Legion, speak to Rikke.
리카?
If not, just keep your nose clean while you're here, or you'll end up like Rog.
로그비언 또 누구야? 다 왔당. 일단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고, 세이브하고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말 걸면 되나?
You're just in time to say hello to... He's the sorry bastard who's going to be executed.
로그비어가 누구예요? 처형당할?
A gate guard who let Ulfric Stormcloak escape the city after he killed the High King.
<clears throat> 제왕을 죽이고, 어... 저 잠깐 들어갈게요. 여기. 아, 들어가지네요. 평범하게 들어가지네. 오케이. 흠. 어, 목마르다. 잠깐만요. 소리.
They can't hurt Uncle Roggvir. Tell them he didn't do it.
응?
Positions.
뭔 얘기지?
Sorry, you need to go home. Go home and stay there until your mother comes.
마달캄.
Traitor!
응?
Get on with it!
아, 처형 당하려고 하고 있네, 지금.
Your uncle is scum that
아닌가?
You betrayed us!
betrayed his High King. Best she know now, Advar.
You're all heart, Vivian.
뭐 하는 거지?
Roggvir, you helped Ulfric Stormcloak escape the city after he murdered High King Torygg.
구경하자, 구경. 구경, 구경. <laughs> 바로 앞까지 나와가지고 구경.
By opening that gate for Ulfric, you betrayed the people of Solitude.
오, 좋은 뮤지컬이야.
He doesn't deserve to speak!
Traitor! There was no murder. Ulfric story.
Liar!
He beat the High King in fair combat.
얘 착한 애일 것 같은데, 왠지.
Such is our way.
그냥 억울하게 누명 쓴 것 같은데.
Such is the ancient custom of Skyrim and all Nords.
딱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데, 왠지. <laughs> 뿌. 지금 내가 얘를 구해주면 뭔가 스토리에 영향이 있을까? 일단 세이브 해보자. 혹시 모르니까. 새로 저장하고.
On this day, I go to Sovngarde.
안 돼! 으아! 어... 이거 잘리진 않겠지? 설마 잘리겠어. 으... 뭐 파트 원에도 이런 거 나왔는데 안 잘렸으니까요. 괜찮겠죠. 뭐야, 끝난 거야? 말 좀 해봐요. 우메야.
Some gate guard you were!
아까 전에 조사할 수 있지 않았을까? 않았나?
Good riddance to bad rubbish, I say.
얘인가?
I think I
여기서 뭔가 날 도와주는 애가 있다고 하지 않았나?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저장돼놨으니까. 이어! 살펴보기.
죄수의 허름한 옷. 요.
You wouldn't be a sellsword, would you? I have a little problem you could solve.
아, 네.
Need something?
<laughs> 뭘, 사람 죽여놓고 볼일이 있냐라니. 와, 네, 진짜, 와, 매정하네. 옛날 사람들은 되게 매정했네, 저런 거 보면.
Shouldn't have been like this.
이런 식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합니다. 가. 커피 한 잔 마셨어요?
This one's a favorite of mine. A legend we all know and love.
훔치기. 음,
Our hero, our hero claims a warrior's heart.
얘 아, 아까 전에 대화했던 걔 도와줬, 도, 도와줬던 애 닮았네. 누구지 노래하는 애?
I tell you, I tell you, the Dragonborn comes.
얘 아까 전에 걔인가?
With a voice wielding power of the ancient Nord art.
어디서 노래하는 거야?
Believe, believe, the Dragonborn comes.
아, 얘야?
It's an end to the evil of all Skyrim's foes.
얘가 노래하는 건가?
Beware, beware, the Dragonborn comes. For the darkness has passed and the legend yet grows.
여기서 내가 함성 쓰면은 얘들 다 나 내쫓을까?
You'll know, you'll know the Dragonborn's come.
함성 안 써지겠지? 대놓고 드래곤 지금 까는 것 같은데. 가사를 잘 못 봐가지고 그랬는데. 일단 얘인 것 같죠?
Hmm?
흥.
Need something?
친구가 보내서 왔어.
Really? You're who she picked? I hope she knows what she's doing. Here's the deal. I can smuggle some equipment into the embassy for you. Don't plan on bringing anything else in with you. The Thalmor takes security very seriously.
음... 얘한테 내 장비들을 전부 다 맡겨줘야 되는 건가?
Give me what you can't live without, and I'll make sure to get it into the embassy. The rest is up to you.
엠에스에이. 어떤 것을 가져와야 되는 겁니까?
You're asking me? She promised that she was sending someone who knew what they were doing. If you actually want to get out alive, I'd bring whatever you need to move quietly and kill quickly.
아니, 그런 말 안 했으니까. 음...
I'll, I'll give you a few more minutes. I can't wait here all day. It's my neck on the line, remember?
어, 어, 밀지마, 밀지마. 알았어요.
You ready yet? I need to get back before I'm missed. Remember, you won't have anything except what I smuggle in for you.
이게 지금 빵 먹고 있는 거야? 빵이 왜 이렇게 딱딱해 보이지? 지금 그러면은 일단은 얘한테 그걸
This one's a favorite of mine. A legend we all know and love.
도구들을 놔두고 가야 되는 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지금 쟤한테 내 도구들을 모-, 전부 다 맡기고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것들만 지금 가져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Our Hero, our hero claims a warrior's heart.
쟨 또 저거, 부-, 쟨 또 저거 부르네. 그러면 일단 저장한 다음에, 아까 전에도 뭐 저장했지만 저장한 다음에
Tell you, I tell you, the Dragonborn comes.
You ready yet? I need to get... Okay, I'll get this inside the embassy for you. I've got to go. I'll find you at the party. Don't worry.
멜보안한테 이제 도구들을 건네면 되는 거죠? 도구 안 건네도 되지 않나 근데? 딱히? 된 거야?
With a voice wielding power of the ancient Nord art.
<laughs> 아무것도 안 줬는데 된 거야 지금?
Believe, believe, the Dragonborn comes.
나, 나 아무것도 안 줬어요.
It's an end to the evil of all Skyrim's foes.
드래곤본 캄. 얘 어디 갔어? 여기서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가면 되나?
Beware, beware the
Beware, beware, the dragonborn come.
Your job is to get into the party without being fingered as a spy.
어, 음.
I'll take care of the rest.
내가 파티에 첩자로 들어가는구나.
Being old's not so bad. Daughter keeps me fed, and my working days are done.
가도록 하죠. 여기서 내가 함성이라도 사용해가지고 막 사람들을, 사람들을 막 놀래키면은 그대로 끝인 거겠죠? 하, 아이고. 일단은 스토리대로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상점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Your job is to get into the party without being fingered as a spy.
어, 어, 라지야.
I'll take care of the rest.
이제 뭐 어디로 가요? 얘 따라가면 되나? 멜번찡. 빨리 갑시다.
Your job is to get into the party without being fingered as a spy.
어디로 가면 되지? 아, 여기로 가면 되는 것 같네요. 마구간에서 델핀 만나기.
I'll take care of the rest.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성인 것 같죠? 아까 전에 내가 여기서 파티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랬던. 여기 맞나? 잠깐만요. 아, 여기 아니네요. 여기 아니네. 다른 데네요. 뽀우! 여기인 것 같네요. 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Have you given Malborn the gear you want to smuggle into the embassy?
어딨어? 어딨어? 어, 어? 아, 여기 있네. 아, 아.
Have you given Mal Have you given Malborn the gear you want to smuggle into the embassy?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멜본한테 도구를 줘야 되는 거였어? <laughs> 도구 하나도 안 줬는데, 나? 뭐, 세이브 해놨으니까 딱히 상관은 없겠지만, 뭐, 어, 어, 준비되었어. 준비되었어.
I have your invitation to the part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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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되었어요. 네.
But the only way you're going to get past the guards is if they really believe you're an invited guest.
멜본 죽진 않겠지? 도구, 도구 안 줬는데.
Which means you need to look the part and not be armed to the teeth. Here, put this on.
도구 아무것도 안 줬는데.
When you're ready, I'll keep the rest of your gear safe until you get back. You'll only have what Malborn smuggled in for you, plus whatever you can pick up inside.
아, 그래요? 아, 맨몸으로 싸워야 돼? 이거 세이브,
You can't go to a party at the Thalmor Embassy dressed like that.
세이브를 불러오게 하는 수밖에 없겠네, 그러면. 걔한테 도구를 주면은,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내가 쓸 수 있는 건가, 그러면? 내가 어디다가? 이건가? 일단 세이브 불러오게 해가지고 좀 한 다음에 도구를 이번에 좀 주고 갑시다. 네, 시간도 딱 좋으니까, 네, 도구 주고 이제 델피? 델, 델프? 델피? 걔 만나는 데서 이제 딱 다시 시작할게요. 네, 그러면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네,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